시작하는데요. 자, 오늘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당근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가락시장에서 시세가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기분 좋게 한번 쏘겠습니다. 100g에 380원짜리 했던 거를 지금부터 딱 15분까지만 100g에 190원. 자, 190원. 자, 고객님 지금 오셔야 저희가 오늘 190원에 드리고 있고요. 자, 눈에도 좋고, 자, 어디에 좋은지 참 많은데 제가 말로는 표현을 못하겠어요. 진짜 당근 하면은, 자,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양재에서 제일 좋은 당근만 오는데, 지금부터, 자, 100g에 380원짜리 했던 거를 100g에 190원. 자, 누구도 상상 못할 가격이고요. 어디 가서 이런 가격을 못해요. 저희 양재 하나로만 저희가 해드리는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놓치지 마시고요, 고객님들. 자, 오셔서 100g에 190원. 무조건 담으세요. 먼저 가져가시면 됩니다. 먼저 가져가시면은 100g에 190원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는 오늘, 지금 뿐이니까요, 고객님들. 자, 봉투는 여기 맨 앞에 있어요. 맨 앞에 있어서 봉투 달라면 되고요. 자, 사가신 분들도 또 사가시고 또 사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당근 저희가 오늘 100g에 380원짜리 떡을 저희가 오늘 딱 하루만 이 시간 딱 15분까지만 제가 100g에 190원에 드리고 있는데요. 자, 고객님들 소문 좀 내주세요. 지금 빨리 다른 데서 전화 좀 해보세요. 전화 좀 하셔가지고 저희 가족이나 이웃분들한테 전화하셔가지고 빨리 오라고 하세요. 자, 15분까지만 저희 오늘 100g의 당근에 380원짜리 했던 거를 100g에 190원에 드리는 저희 오늘 타임세일, 파격적인 타임세일이고요. 자, 이 시간에 놓치지 마시고 고객님들, 자, 오늘 오셔서 고객님들 많이 많이 구입하셔가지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남편 좋고 동생 좋고 다 좋습니다. 오늘 아니면은 이 가격에 가져갈 수 없는 가격이고요. 가락시장에서는 진짜 가격이 많이 뛰었더라고요. 저도 이제 가락시장에서 보면은 시세에 보면은 진짜 많이 올랐는데 저희가 오늘 딱 하루만 기분 좋게 고객님들한테 한번 쏘겠습니다. 100g에 380원짜리 떡을 100g에 380원짜리 떡을 100g에 190원에 저희가 드리는 행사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자, 오늘 오셔서 많이 가져가시고요. 자, 어머니 많이 고르세요. 자, 제가 직접 골라줄 수 있는데 제가 골라드리면 또 어머님들도 짜증낼까봐 못하겠어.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알아서 잘 가져가시고, 이왕이면은 큰 거 가져가세요. 큰 거. 큰 거 가져가시면은 주스용으로도 정말 좋고 그냥 드셔도 정말 좋은 당근입니다. 자, 오늘 당근 100g에 380원짜리 떡을 100g에 190원에 저희가 오늘 드리는 행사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오셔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당근이 눈에도 참 좋고 말이 참 좋아하더라고요. 말이 당근을 많이 많이 좋아하는데 말이 진짜 힘이 세더라고요. 자, 남자분한테 정말 좋고요. 여성분한테 정말 좋은 당근. 자, 100g에 380원짜리 덩어리를 100g에 190원에 저희가 오늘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10분 남았네요. 10분 동안만 이제 드리는 행사이기 때문에 고객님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세요. 자, 오늘 100g에 380원짜리 덩어리를 100g에 190원에 오늘 드리는 행사니까 고객님들 오늘 많이 가져가세요. 자, 오늘, 자, 빨리 오세요. 고객님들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자, 190원, 190원. 자, 190원인데, 자, 우리 동네에서는 이런 가격 안 하는데, 자, 양재에서는 이런 가격은 하네요. 진짜 환장하네요. 진짜 이런 가격은 못 하는데, 자, 저희가 오늘 고객님들 기분 좋게 많이 사셔가지고, 기분 좋게 집에 가셔서 가족분들하고 맛있게 하시고, 갈비찜도 맛있게 하세요. 갈비찜도. 자, 비닐봉지 주세요. 비닐봉지 어디 있어요, 고객님? 비닐봉지 어디 있어요? 자, 비닐봉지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자, 가져가시고요. 자, 오늘 오셔서 고객님들, 자, 오늘 당근. 자, 어머니 많이 담으세요, 많이. 자, 꽉꽉 씹어서 많이 담으세요, 어머니. 자, 어머니 고를 필요 없다니까 그냥 담으시면 된다니까. 이제 8분 남았어요, 8분. 8분 남았는데 어떡할 거예요? 빨리 담아야지. 무조건 많이 담는 사람이 장땡이야, 장땡. 많이 담으세요. 자, 100g에 190원. 빨리 오세요. 자, 어머니 진짜 욕심 많으시다. 어머니, 너무 욕심 많으니까 봐봐요. 빵꾸 났잖아, 지금 어머니. 예? 욕심 많이 부리지 마시니까. 예? 자, 고객님들 얼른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100g에 380원짜리 덩어리를 100g에 190원에 저희가 드리는 행사. 자, 이제 7분 남았습니다. 7분. 자, 이제 7분 동안 드리는 마지막 행사니까 고객님 빨리 오세요. 고객님, 절 찾아주세요. 잘생긴 사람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잘생긴 사람 어디 가세요? 여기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자,